흔히 말하는 말 있죠? 좋아하는 일 해라. 자, 그 얘기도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근데 왜 꼭 공부로 충만해야 되나요? 아, 왜 꼭 지금 다니는 일에서 충만해야 되나요? 그거 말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 자동적으로 충만해지는데. 알겠어요. 그럼 10대 여러분한테 말해볼게요. 학교 자퇴하세요. 그러면. 그 좋아하는 일에 가세요. 그럼 충만해지겠죠? 근데 왜 못 가나요? 성인 여러분도 대답해보세요. 그래요. 지금 다니는 직장 마음에 안 들 거잖아요. 그럼 좋아하는 일 하세요. 자, 1번. 아예 고졸로 살면 안 되지. 아예 지금 돈 벌어야 되지. 뭐 그런 현실적인 이유 오케이입니다. 그거 말고요. 진짜로 그렇게 좋아하는 일이 있나요? 확신하는? 자퇴할 만큼, 지금 직장을 그만둘 만큼 없죠. 왜 그런지 아세요? 자아 발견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다들 그 얘기를 하는데요. 진짜로 좋아하는 일을 찾은 사람은 극소수죠. 일단 좋아하는 일 찾는 걸 부정하지 않아요. 아까 말했지만 자아 발견, 좋아하는 일 찾는 건 인생의 절대 명제입니다. 근데 그걸 찾으려고 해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세요? 자, 매일매일 가슴 가득 경험을 채우는 충만한 삶을 살아야 좋아하는 것도 찾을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 커피의 모든 것으로 속과 겉, 가슴을 가득 채웠다고 해보죠. 가슴, 제가 이 비유를 쓴 이유가 있어요. 가슴을 가득 채우면 어떤 부분에서는 좋은 기분, 쾌라는 기분이 느껴집니다. 어떤 부분에서는 불쾌라는 기분이 느껴져요. 자, 공부로 가슴을 가득 채웠다고 해보죠. 수학을 본질까지 채웠다고 해보죠. 아마 90%는 불쾌할 건데 그 불쾌도 굉장히 명확합니다. 이러면서 무슨 얘기냐? 그 경험에 대해서 내가 쾌인 부분과 불쾌인 부분이 갈라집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저는 고등학교 있잖아요. 충만했으나 거의 90%가 불쾌였습니다. 이 평가를 위한, 시험을 위한 공부는 진짜 나랑 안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딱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선언했죠. 다시는 시험을 위한 공부는 하지 않겠다. 심지어 서울대학교 들어가서도 단순 암기식의 그런 시험은 거부했어요. 물론 저는 또 다른 자아를 발견했죠. 서울대학교 학점 따위는 필요 없고 내가 하고 싶은 진짜 쾌를 발견했을까? 여하튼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 자, 어떻습니까? 일단 인생이 선명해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경험을 합니다. 커피를 마셨어요. 나는 향이 굉장히 쾌인데 혀는 솔직히 불쾌도 아니고 쾌도 아니고 그냥 별로 안 느껴져. 그럼 어떻습니까? 커피가 아니고요. 커피의 그 요소 중에 향. 그럼 다음에 나는 향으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나 와인으로 가볼까? 위스키로 가볼까? 아니면 향수로 가볼까? 거기서도 향수로 와인으로 위스키로 가득 채우잖아요. 또 세분화됩니다. 향 중에서도 이런 향. 나중에 어떻게 습니까? 마음속에 박혀요. 나한테 쾌를 주는 향은 이 향이다. 그럼 나중에 어떤지 아세요? 아, 난 이 커피는 안 먹어. 이 와인은 안 먹어. 이러면서 인생이 선명해지고 그 유한한 인생이 점점 더 세이브가 되겠죠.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그러다가 나중에 쾌가 무엇인지, 나에게 쾌가 무엇인지 그 모든 걸 조합하면 마음속에 뭐가 있다? 오직 쾌로만 가득한 충만함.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한 충만함은 뭔지 아세요? 일하라고 그랬죠. 커피 마시라고 했죠. 공부하라고 했죠. 쾌랑 불쾌로 가득 차는 거예요. 불쾌도 가득 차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했죠. 하루 종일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도 가득 차는 충만함인 거예요. 알겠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나중에 남는 게 뭐라고요? 내가 불쾌한 게 뭐고 쾌인 게 무엇이냐.
불쾌는 사라지겠죠. 쾌만 남겠죠. 이게 진짜로 좋아하는 일을 찾는 방법이에요. 왜 현대인들이 그놈의 좋아하는 일 찾으라고 하는데 못 찾아는지 아세요? 한 번도 경험을 끝까지 가슴에 채워본 적이 없으니까. 어떤 경험을 전부 채워본 적이 없으니까. 맨날 겉핥기로 채우니까. 반대로 얘기해볼까요? 그래요. 겉핥기로 채웠잖아요. 여러분, 커피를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어떤 면을 좋아하고 어떤 면을 싫어해요? 어떤 면이 쾌라고 할 정도로 가슴을 깊게 자극했어요. 그래요. 쾌, 불쾌만이 아니라 깊은 쾌, 얕은 쾌도 말해봐요. 대답 못할걸요? 그러니까 맨날 뭔지 아세요? 애매하니까 커피를 마셔봐. 나 뭔가 좋은 듯한데 아 모르겠어. 또 마셔. 또 마셔. 경험이 반복되죠. 인생이 낭비되는 거죠. 공부 끝까지 해봤어요? 수학 공부? 저 90%는 싫다고 그랬죠. 10%는 놀랍게도 좋은 게 있었어요. 수학은 완전히 추상성의 세계예요. 그죠? 현실과는 막 많이 괴리돼 있어요. 물론 수학이 현실에 응용되는 부분도 있지만 많이 괴리돼 있어요. 그때 느꼈어요. 추상적인 걸 다룬 건 불쾌구나. 시험을 위한 평가 싫다? 추상적인 세계를 다룬 건 불쾌다? 저는 그래서 공대에 가야겠다는 생각을 또 어렴풋이 온 거고, 공대 가서도 뭔지 아세요? 공대 가는데도 추상적인 걸 다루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 말고 조금 더 현실적인 거. 그리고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섰죠. 뭐 철학가 같으세요. 저는 너무나 어렵고 추상적인 철학, 제가 왜 사업가인지 아세요? 저는 굳이 말하면 철학 사업가라고 할게요. 또는 저는 일상 철학을 다룰게요. 매일매일 여러분한테 일어나는 매일매일 구체적으로 손에 잡히는 그런 현실이 제 관심사예요. 이걸 어디서 발견했는지 아세요? 고등학교 때 수학을 끝장나게 했더니. 두 번째, 수학의 논리성은 좋았어요. 딱딱딱딱 맞아 떨어진다. 또는 공식 밑에 있는 진짜로 뭔가 핵심적인 걸 끄집어낸다. 그래서 제가 본질을 하고 있죠. 제 강의를 보시면 자주 나오는 표현 있죠. 첫째, 둘째, 셋째. 이게 어디서 온 건지 아세요? 수학에서 느꼈던 그 쾌를 적용하고 있는 거죠. 고작 수학 하나인데 저는 많은 걸 경험했죠. 왠지 아세요? 수학을 가슴 가득 담았기 때문에 어느 부분이 쾌고 불쾌인지가 나온 거죠. 그래서 불쾌는 인생에서 제거했어요. 이러면서 뭔지 아세요? 점점 쾌와 불쾌가 선명해져. 본질까지 깊게 경험했더니 깊은 쾌와 얕은 쾌가 선명해져. 결국 남은 게 뭔지 아세요? 쾌가 무엇인지, 불쾌가 무엇인지. 그래서 뭐가 된다? 점점 쾌로 충만한 삶이 되는 거죠. 인생 로드맵을 그려드릴까요? 매일매일 충만하게 사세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그날 그날 공허함 대신 충만함을 얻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 충만함 가운데 쾌와 불쾌가 선명해질 거예요. 불쾌를 제거하고 쾌를 채우세요. 선명해질 거예요. 그 아까운 유한한 인생이 점점 선명해질 거야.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걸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쾌로 충만한, 단순히 충만한 게 아니라 쾌로, 그것도 깊은 쾌로 충만한, 이게 궁극의 행복이고 이게 좋아하는 일을 찾는 방법이에요. 그놈의 추상적으로 제발 좋아하는 일을 앉아서 공상으로 찾나요?
그리고 뭔가 경험이 있어야 좋아하는 일을 찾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경험하러 나가요. 대학생들 그래서 클럽도 가고 하죠. 근데 왜 못 찾을까요? 기피하지 않아서, 치열하지 않아서, 본질까지 파고들지 않아서. 충만할 때까지 경험하잖아요. 뭘 좋아하고 뭐가 싫어하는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공허함에 예민하지 않은 사람들, 1번, 이 시대가 가속화되면서 언젠가 느낄 텐데 과거에 지나간 낭비감, 전 그게 너무 걱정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예민한 사람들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는 계속 뭘 유예하는지 아세요? 내 꿈, 내가 좋아하는 게 계속 유예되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래서 저는 다시 예민한 분들은 다행이에요. Right now, 오늘부터. 지금 그 공허감 자체 때문에 뭐 미래는 나중 얘기고 너무 힘들잖아요. 제가 말한 두 가지 해법. 치열하라, 본질까지 경험하라. 가슴을 그 경험으로 가득 채워라. 알겠어요? 이걸로 매일매일 살아가세요. 매일매일 당장 느끼는 예민한 불행감도 없어질 거고 어떻게 될 거다? 이렇게 살다 보면 나중에 진짜 내가 좋아하는 일, 쾌로, 깊은 쾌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될 거예요. 그죠? 이게 제가 생각하는 인생 로드맵이에요. 이 시대에 행복하게 사는 로드맵이에요. 반대로 조금 둔감한 분들, 그냥 뭐가 공허해, 아이 뭔 얘기야, 그냥 대충 살면 되지 뭐, 그냥 난 별 문제의식 없는데, 이렇게 살 거예요. 저 밑에 뭔가 조금 불편함은 있지만 예민하지 않기 때문에 묻어두겠죠. 시대가 지날수록 점점 커질 거예요. 어느 날 깨달았을 때 뒤돌아보면 1번, 이미 많은 시간이 낭비되어 있을 거예요. 거대한 구멍, 공허가 뚫려 있을 거예요. 돌아올 수 없어요. 후회 미련이 엄청날 거예요. 이게 저는 너무 큰 문제라고 생각해서 당장 느껴지는 공허감, 이미 누적된 다음에 과거 돌아봤을 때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그 다음 미래까지. 그래서 제가 이 강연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오만할 수 있고 굉장히 주제 넘을 수 있다는 거 알아요. 근데 상관없어요. 이게 저는 진짜 이 시대의 큰 문제라고 생각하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유튜브에 이거 올리면 재미없겠죠. 오늘 이 강연장 오신 여러분들도 이 장시간의 얘기를 듣고 있는데 요새같이 1분만 넘어가도 재미없는 틱톡의 시대에, 쇼츠의 시대에 너무 재미없겠죠. 하지만 누군가는 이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 이렇게 인생을 나열하고 보면 당장의 불행감, 돌아갈 수 없는 과거의 불행감, 미래의 불행감, 이 모든 것들이 엮여 있는데 그 눈앞에 공허 하나를 놔두면 그렇게 돼버리는데 이 얘기를 누군가는 해야겠다. 동의 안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건 네 생각 알겠어요. 그건 알겠다고요. 그러면 자기만의 생각으로 행복을 찾으시면 되는데 제가 통찰한, 제가 오랫동안 이 라이프 코드라는 걸 연구하면서 종점에 달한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이거고 누군가 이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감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욕이 쏟아지겠죠. 네가 뭐냐 이 주제 넘은 놈아. 예, 쏟아지겠죠. 결국 저것도 다 지 뭐 제품 팔아먹으려는 거야. 제품을 팔아먹으려고 그러면 이 시간에 제가 공부 방법 얘기를 해야겠죠. 스터디 코드는 옛날부터 공부법이 아니야, 공부 본질이야 이런 얘기를 해왔어요. 너무나 마케팅적으로 안 좋겠죠. 왜 그런지 아세요? 10대가 인생의 가치관이 형성되는 시기고 아까 말씀드렸죠.
인생이 시작된 거야. 그때 지나고 평생 후회하면 안 되니까 10대부터 이걸 시작한 거야. 물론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욕하는 사람도 있겠죠. 왜냐면 이 주제 자체도 다 너무나 오버하는 내용, 너무 주제 넘은 내용이니까 상관없습니다. 전 지금 충만해요. 왜냐? 저는 이게 옳다고 믿고 있고 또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다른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적어도 공허감이 핵심인 사람들한테는 이 얘기는 누군가 해주면 정말 인생에서 굉장히 귀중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충만해요. 그러니까 이기적인 얘기할까요? 전 제가 충만하면 된 거예요. 그렇잖아요. 제 충만을 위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욕하잖아요. 1번 속상하긴 해요. 악플 달리면. 근데 악플의 코드도 제가 악플의 본질도 연구했거든요. 악플을 가슴 가득 담아가지고 별로 상처를 안 받아요. 스터디 코드에 보면 심지어 악플의 코드라는 게 있어요. 저희가 무슨 사교육 업체라면 그걸 왜 연구하겠어요? 그게 있어서 별로 상처 안 받아요. 알겠어요? 3번 어쨌든 상관없어요. 그게 주는 서운함보다 저는 이걸로 더 쾌로 충만하거든요. 여하튼 이렇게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매일매일의 공허감은 당장의 오늘을 위한 게 아니고요. 인생 장기적인 문제예요.